오늘도 색다른 직업여행을 떠나볼까요?
우리만의 특별한 직업 이야기, 내일을 부탁해. 안녕하세요, 동아인 여러분. 내일을 부탁해의 이색직업 전문가 아나운서 김민영.
옛 직업 전문가 아나운서 이선영입니다.
선영씨, 요즘 날씨 정말 좋지 않나요?
맞아요. 무더웠던 여름이 다 지나가고 시원한 가을이 온 것 같아요.
맑은 하늘을 보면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지 않나요?
그럼 뭐예요. 개강하자마자 과제에 공부에 시달리느라 정신이 없는걸요. 여행을 떠나기엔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여행이 꼭 멀고 새로운 곳으로 가라는 법은 없잖아요. 어디로 가느냐보다 누구와 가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음, 민영 씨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라면 어디든 즐거운 여행이 될 것 같아요.
동아인들도 바쁜 일상 속에서 주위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가까운 곳이라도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맞아요. 인생은 짧고 가을은 더 짧으니까요. 그럼 노래 하나 듣고 내일을 부탁해 오늘의 이야기 시작할게요. 데이식스의 Congratulation.
이제는 연락조차 받질 않아. 너 대신 들리는 무미건조한 목소리. 힘든 날들도 있는 건데.
선영씨, 오늘 저희가 준비한 직업 주제에 대해 말해주세요.
저번 주제가 물이었다면 이번에는 바로 불이랍니다.
불이 인류의 가장 큰 발견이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관련된 직업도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제가 소개할 직업은 바로 촛불 관리인이랍니다.
촛불 관리인이요? 촛불을 관리하는 사람도 있었나요?
네, 가스등이 발견되기 이전에 극장에서 꼭 필요했던 직업이랍니다.
음, 촛불을 관리하는 직업이었다는 건 알겠는데 정확히 어떻게 관리했던 거죠?
촛불 관리인은 공연에 사용하는 조명용 양초에 그을음이 과도하게 나지 않도록 수시로 심지를 청소하고 잘라내는 일을 했답니다.
극장 안을 밝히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촛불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 연극을 하는 그 순간만큼은 누구보다 바쁜 사람이었을 것 같네요.
아주 예전에는 낮에 야외에서 공연했기 때문에 무대 조명을 걱정할 일이 없었어요.
하지만 연극을 실내에서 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촛불 관리인은 연극과 뗄 수 없는 직업이 되었답니다.
실내 공연이 변덕스러운 날씨에는 대처할 수 있었지만 어두운 내부라는 문제를 만들어냈군요.
그렇죠. 촛불 관리인이 없던 실내 공연 초기에는 촛농이 관객이나 배우의 옷에 떨어져 얼룩을 만들어냈답니다. 또한 촛불을 매달아 놨던 끈이 불에 타서 화재가 발생하기도 했다고 해요.
십구 세기에 전 세계에서 천이백 건의 극장 화재가 발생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 이런 이유 때문이었군요.
네. 그래서 촛불 관리인은 무대 조명에 대한 책임도 있었지만 화재를 방지할 책임도 있었다고 해요.
막중한 책임을 진 직업이었군요. 그런데 선영 씨, 촛불이 관객석에도 필요하지만 무대에서도 필요했을 것 같은데 그럼 촛불 관리인은 무대를 자유롭게 돌아다녔던 건가요?
네. 공연 도중에도 양초 심지를 청소해야 했기 때문에 수시로 무대에 올라가야 했답니다. 이 때문에 관객들은 아예 촛불 관리인을 연극의 일부로 인식했다고 해요.
감정선이 중요한 장면에서 촛불 관리인이 갑자기 무대로 올라와서 양초를 청소한다면 아무리 연극의 일부로 인식한다고 해도 연극의 집중도를 떨어뜨렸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촛불 관리인들은 관객의 집중을 흐리지 않는 방안을 마련했답니다.
어떤 방법이었나요?
적당한 역할이 있지 않더라도 무대에 걸맞은 의상을 입는 것이었어요. 또한 몇몇 연극에서는 눈에 띄지 않게 극중인물로 변장하여 자기 일을 수행했어요.
변장하고 촛불을 청소하고 있을 촛불 관리인을 상상하니 절로 웃음이 나네요.
또한 촛불 관리인은 촛불을 관리하는 것 이외의 일에 투입되기도 했답니다.
촛불을 관리하는 것만도 바쁠 것 같은데 어떤 일이었나요?
병든 배우의 역할을 대신 맡아 하기도 하고 연극 비평을 쓰기도 했다고 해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더니 매일 보는 게 연극이니 자기도 모르게 저절로 연극 전문가가 된 거군요.
네, 하지만 이러한 촛불 관리인도 가스 등이 발달함에 따라 자연스레 사라지게 되었어요. 촛불 관리인이 있는 연극, 정말 재미있을 것 같은데 저는 보지 못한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저도 그래요. 하지만 선영 씨, 제가 오늘 소개할 직업이 선영 씨의 아쉬움을 덜어줄 거예요. 현대에서 아름다움과 화려함을 담당하고 있는 직업이랍니다.
어떤 직업인가요? 빨리 알려주세요.
그 전에 우리 노래부터 듣고 와요. 이스라엘의 Do It Again.
Yeah. You ever had someone that you love so damn much, you just can't let them go? No matter how hard it gets, no matter what you go through.
노래 듣고 왔으니 어서 알려주세요. 오늘 소개할 이색 직업은 무엇인가요?
바로 불꽃 연출가입니다.
터지면서 하늘을 수놓는 불꽃을 연출하는 직업인가요?
정확해요. 컨셉에 맞게 불꽃 축제를 기획하고 연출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무대 연출가가 무대로 자신의 연출력을 뽐내는 것처럼 불꽃 연출가는 바로 밤하늘을 자신의 무대로 만들죠.
부산에서도 매년 광안리에서 큰 불꽃 축제를 하잖아요. 저도 종종 갔었답니다. 그때마다 저런 건 누가 만들까라고 문득 생각했는데 바로 불꽃 연출가의 작품이었군요.
이러한 불꽃 연출가는 연화사, 스카이 아티스트로도 불리는데요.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특별해 보이기만 하는 직업이지만 화약을 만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고 합니다.
불꽃을 디자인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예술적 감각도 중요하지만 화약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도 있어야 하는군요.
네, 그뿐만 아니라 불꽃은 기술과 예술의 결합이기 때문에 컴퓨터 운용 능력도 필수적으로 요구된답니다. 또한 많은 사람이 구경하는 축제인 만큼 기상이나 장소에 따른 상황 대처 능력도 필요하죠.
불꽃 연출가도 되기가 만만치 않은 직업이네요. 그런데 민영씨, 왜 불꽃 연출가라는 직업이 뜨게 된 거죠?
최근에 가족 단위의 여가 문화가 퍼지면서 축제를 찾는 관광객도 늘고 있답니다. 이로 인해 전국적으로 축제의 수가 급증하고 있죠.
불꽃이 많은 행사의 개막과 폐막을 알리는 유용한 도구로 사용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불꽃 연출가라는 직업이 많은 조명을 받는 것이군요.
또한 요즘에는 불꽃 자체를 축제의 콘텐츠로 이용해 많은 지역에서 매년 불꽃 축제를 진행하고 있기도 하답니다.
맞아요. 여의도 불꽃축제, 송도 불꽃축제 등 불꽃축제의 수도 매년 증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민영씨, 불꽃이 터뜨려지기까지 어떤 과정이 있는지 궁금해요.
먼저 기획 의뢰가 들어오면 현장 답사를 통해 발사 장소를 정한답니다. 후에 테마, 음악, 배치 등을 정하는 전체적인 불꽃 축제의 연출을 기획하죠.
이 과정을 거치면 모든 준비가 끝난 건가요?
아니요. 가장 중요한 게 남았어요. 바로 담당 경찰서장의 불꽃축제 허가를 받는 것인데요. 허가와 더불어 화약을 사용하는 일이기 때문에 미리 안전활동을 해야 한답니다.
생각보다 정말 할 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이런 불꽃 연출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한가요?
우리나라는 총포 화약류 단속법에 따라 불꽃축제를 연출할 때 항상 화약류 관리 보안 책임자를 선임하도록 한답니다. 그러므로 불꽃 연출가가 되기 위해서는 화약 관련 자격 취득이 필수적이죠.
자격증만 따면 불꽃 연출가로서 활동이 가능한가요?
화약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면 총포화약 안전기술협회에서 실시하는 화약류 관리 보안 책임자 교육을 받게 된답니다.
이 교육을 마치게 되면 불꽃 연출가로서의 기본 자격을 갖추게 돼요.
큰 국가 행사에서나 볼 수 있었던 불꽃이 요즘에는 일반 기업 행사에서도 쓰일 만큼 가까워졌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더 유망한 직업인 것 같네요.
맞아요. 불꽃놀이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증가했지만 이 분야의 전문 인력은 부족한 편이기 때문에 불꽃 연출가의 전망은 밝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노래 들으면서 이 부 마치도록 할게요. 레드벨벳의 Oh Boy.
Oh boy, oh boy, oh boy, oh boy, 날 비춘 햇빛. Oh boy, 모든 네 눈빛. Oh boy, 넌 너무 눈이 부셔.
지역의 문화와 이색 직업이 만나는 시간.
이색 직업 그리고 그 직업과 관련된 문화를 파헤쳐드립니다.
문화에 빠진 직업.
선영 씨, 아기자기한 주택들이 나란히 줄지어 있는 것을 상상하면 어떤 나라가 떠오르나요?
음, 그래도 유럽이 아닐까요? 유럽의 아담한 주택들이 아름다움을 자아내잖아요.
맞아요. 하지만 이런 주택들이 아름답게 유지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직업이 있어요. 바로 굴뚝 청소부랍니다.
굴뚝 청소부요? 아직도 굴뚝 청소부가 존재하나요?
당연하죠. 오늘 소개할 직업은 굴뚝 청소부 중에서도 독일의 굴뚝 청소부랍니다.
굴뚝 청소부는 이미 사라진 직업인 줄 알았는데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선영 씨 말고도 많을 것 같은데요. 아마도 그 이유는 굴뚝 청소부라는 직업이 중세기부터 존재해왔던 오래된 직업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민영 씨, 굴뚝 청소부가 하는 일이 단순한 굴뚝 청소 말고도 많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는 거죠?
굴뚝에 그을음을 긁어내는 것은 기본이고 배기가스 검사, 보일러 기계 유관 검사, 그을음 측정 등 여러 가지 일을 한답니다.
많은 일을 하는 만큼 이들의 일에 대한 자부심은 대단하죠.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지만 보통 청소부라고 하면 가볍게 여기는 인식이 강하잖아요. 굴뚝 청소부에 대한 사람들의 태도는 어떤가요?
독일에서는 독특하게도 길에서 굴뚝 청소부를 만나면 그날은 운수대통이라는 미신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독일에서 굴뚝 청소부는 행운을 가져다주는 사람으로 여겨진다고 해요.
굴뚝 청소부가 행운의 상징이라니 정말 재미있는 속설이네요.
그래서 청소부들이 곤욕을 당하는 일도 종종 생긴답니다. 걸어가는데 청소부의 옷단추를 뜯어간다거나 진한 스킨십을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네요.
그 상황을 구경하는 입장이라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청소부의 입장이라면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럼 민영 씨, 행운의 상징이라는 이유로 청소부가 대우를 받는 건가요?
그 이유만은 아닙니다. 독일의 모든 건물은 일 년에 한 번 의무로 굴뚝 청소부의 검증을 받아야 하며 새로 집을 지을 때도 이들의 허가가 없으면 입주를 할 수가 없다고 해요.
독일에서 굴뚝 청소부란 필수 불가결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군요. 굴뚝 청소부의 자부심이 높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노래 듣고 마무리할게요. 이엑스아이디의 토닥토닥.
오늘은 네 옆에서 잠들고 싶어. 네 곁에서 내 악몽 다 막아줘. oh, oh. 꼭 안아줘. oh, oh. 늘도 네 옆에서, 아니 항상 네 곁에서 잠들게 해줘. oh, oh, oh. 두 눈 꼭 감고 네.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벌써요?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저도 아쉬워요. 하지만 다음 시간이 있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미난 직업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네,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이시은 피디, 기술의 윤희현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민영.
아나운서 이선영이었습니다.